가을 컬러에 맞는 차분한 느낌. 오늘 보여드리는 옷들은 소재, 핏, 그리고 봉제까지 아마 기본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You say peace is just a state of mind. You help me reason when I leave you behind.
텐셀 셔츠인데 어, 진짜 핏!
City chaos and dust in our eyes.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Staring at us
유튜브에서 패션 채널이 많아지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듣는 얘기 이건 것 같아요. 패션 기본템을 갖추십시오. 그쵸? <laughs> 저도 많이 강조했었는데 오늘은 일 년 십이 개월 중에 십 개월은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에센셜한 옷들을 많이 만드는 브랜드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텐먼스와의 콜라보 영상이에요. 오늘 보여드리는 옷들은 질 좋고 핏 좋고 가격 좋고 컬러들까지 그냥 이렇게 착착 갖춰져 있더라고요. 아마 기본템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많이 도움 될 것 같아요. 음, 먼저 첫 번째 착장. 날씨 조금만 선선해지면 당장이라도 입고 나가고 싶은 룩 아니에요 지금? 완전 쿨한 느낌. 일단 이 셔츠는 텐셀 셔츠예요. 레귤러 핏인데 살짝 여유 있는 느낌? 제가 입었을 때 S 사이즈고 어깨 이렇게 살짝 드랍되는 정도고 여기 플라켓이 좀 길게 돼 있어요. 다 싸게 단추. 다 이렇게 잠궜을 때는 저한테 소매 길이 요 정도 느낌? 접으면 접는 대로 좀 쿨해지는 느낌? 그래서 저는 둥둥 이렇게 접었네요. 기본 카라에 이렇게 단추 채웠을 때 이렇게 히든으로 되게 돼 있어요. 이런 거 너무 정성스럽죠. 어, 입술 포켓만 이렇게 장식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손이 들어가지는 않는다는 거. 계속 말씀드리면 입 아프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보여드린 옷들 소재, 핏 이거는 진짜 의심을 안 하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봉제까지. 우리 뭐 와이드 팬츠는 사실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우리 꿀템 아닌가요? 지금 제가 입은 이 베이지 가을 컬러에 맞는 차분한 느낌. 근데 이거 뭐 봄에 입어도 뭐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텐먼스인가? 여기 중심으로 two tuck 이렇게 있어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고 그냥 떨어지는 느낌이 그냥 촥! 촥! 통가죽 벨트예요. 이거는 브라운도 있고 블랙도 있고 기본 진짜 에센셜 중에 에센셜. 벨트 구멍이 일곱 개라고 그러거든요. 저는 제일 작은 거 했을 때 솔직히 이랬어요. 그래서 <laughs> 제 생각에는 저보다 더 호리호리 하신 분들은 벨트가 클 수도 있다는 거 제가 그냥 솔직히 <laughs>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제 기준에서 여기서 한 칸 더 들어가도 좋겠다 했는데 딱 여기까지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신고 있는 요 신발, 이 신발도 텐먼스 거예요. 외피 그리고 내피 있잖아요. 이거 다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 굉장히 부드럽게 떨어져서 맨발로 꽤 오래 신고 있는데 지금 뭐 이렇게 아프거나 불편한 부분은 일도 없어요. 이런 거 이제 뭐 두루두루 컬러 아니에요? 이 첫 번째 착장은 조금이라도 선선한 바람이 분다 하면 당장 입고 나가고 싶은 룩으로 시작을 해봤네요. 여러분들 이럴 때 심심하지 않게 주얼리 기본적으로 뭐 하나씩 정도는 해주시는 센스.
I heard about you
이 그 터틀넥은 골지 아니고 그냥 싱글이에요. 이것도 텐셀이고 이렇게 몸 타고 이렇게 딱 되는 요 느낌. 더블 자켓인데 블랙이에요. 이렇게 폴리 팔십오에 스판 십오인데 핏감이 너무 좋아요. 굉장히 고밀도로 탄탄한 소재인데 그래서 촥 떨어지네. 여러분 느껴지시죠? 지금 얼마큼 딱 떨어지는지. 그냥 뭐 이런 기본 구두. 안에를 이렇게 위아래로 톤을 맞춰서 아우터 블랙 입을 때 요 느낌 하나랑 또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요 느낌 일 번. 음, 여러분 이렇게 하의는 베이지 입고 상의랑 아우터를 맞추는 요 컨셉, 이렇게 두 가지. 그래서 기호에 따라 <laughs> 이너와 아우터를 맞출 것이냐, 이너와 하의를 맞출 것이냐. 참고로 이너와 하의를 맞추면 조금 더 길어 보일 거예요. <laughs> 여름 빼곤 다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니트인데 이렇게 단추 있고 브이넥이에요. 굳이 꼭 이너를 갖춰 입을 필요가 없는 그냥 가디건 느낌으로 또 입을 수 있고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니트처럼 입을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굵은 골지로 되어 있고 내가 딱 좋아하는 거 요거 슬립. 제 기준에서는 팔 길이가 조금 아쉬워요. <laughs> 이런 슬립 너무 예쁜데 이게 조금만 저한테 더 길면 이렇게 조금 더 여리여리 예쁘겠다. 근데 제가 또 다른 분들보다 팔이 좀 긴 편이니까 그런 거 감안하시고 요 정도 느낌. 소재는 레이온 칠십 이상 들어가고 레이온이랑 폴리 혼방이에요. 골지기 때문에 탄성 좋고 딱 붙고, 바지에서 빼게 되면 지금 제가 벨트를 해서 그런데 요 정도 느낌 나오거든요. 여기 이제 옆에 트임 있고 찔러 어, 그냥 살짝 요렇게 대충 찔러 입어도 예쁠? 그레이 진 중에 이런 컬러 없으신 분들은 하나 정도 있으면 이렇게 블랙이랑 입었을 때 너무너무 예쁜 느낌 나서 추천은 하는데 이거 지금 M 사이즈예요. 와이드 핏이라고 했지만 여러분 제 기준에서 S 사이즈가 여기가 너무 죄어서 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M을 입었고 M을 입었을 때 저한테 핏 이 정도예요. 제가 검정 벨트 매고 요렇게 했을 때 어, 딱 요런 핏. 저는 포켓이 너무 일부러 위에 있으면 그게 너무 억지스러웠거든요. 근데 여기는 포켓 크기, 포켓 위치 저한테 그냥 제가 딱 만족스러운 정도? 바지 기장이 다 두 가지씩 나오는데 레귤러가 있고 플러스 사 센티미터가 있어요. 제가 입는 거는 다 플러스 사 센티미터라는 거 감안하시고, 신발은 저는 무슨 덧신 신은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 부드러워서 여기 이렇게 주름 주르륵 잡히고 발레리나 느낌으로. 근데 이제 앞에는 또 square toe예요. 얼만큼 편한지는 신어보시면 알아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애기 궁뎅이? <laughs> 어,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플랫 슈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몇 개 더 보여드릴 텐데 뭔가 질 좋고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신발 진짜 추천할 수 있어요. 착화감이 너무 좋거든요.
이번에는 로퍼를 신을게요. 진짜 기본템 중에 있으면 꽤나 활용도가 좋은 어, 롱스커트, 실키한 거 있잖아요. 반광 정도 되는 느낌? 무광과 유광 사이 정도 되는 굉장히 은은하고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고, 이런 부분에서 울룩불룩한 게 있는지 없는지 봉제의 퀄리티, 근데 그런 거는 이 옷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몸에 이렇게 밀착되는 게 너무 흐르는 게 보이면 진짜 부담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적당하게 잘 만들었을까 싶게 되게 연구 많이 한 느낌? 스커트 전체적으로 바이어스 재단이에요. 바이어스라는 거는 원단을 사선으로 눕혀서 이렇게 옷을 만드는 거거든요. 물론 원단은 많이 들지만 입는 우리한테는 떨어지는 결이 확실히 달라요. 아랫부분 살짝 훌지는 느낌 이런 것들도 바이어스 재단에서 오는 거고, 제가 입었을 때 S 사이즈 기준 허리에서 이렇게 살짝 내려오는 정도로 요 정도 느낌? 여기 텐먼스 옷이 제 개인적 느낌은 힙 둘레가 조금 작은 느낌이 저한테는 있거든요. 골반 많이 큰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위에는 맨투맨, 로고 플레이, 자수 플레이 다 싫다신 분들은 이런 거 완전 기본 중에 기본 맨투맨. 지금 핏 보시면 살짝 드랍이거든요. 그냥 딱 우리 입었을 때 좋은 어, 그 정도고, 기장은 요 정도 와요. 지금 옆선에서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그냥 또 이렇게 마음대로 좀 약간 찔러 넣고 싶을 때 있잖아요. 찔러, <laughs> 찔러 타고 싶을 때 이렇게 뭐 살짝 걸치면 걸쳐지는 요런, 요런 활용도. 아마 충분히 워싱도 한 것 같고, 워싱하면 또 약간 낡은 느낌 있죠? 그렇지 않아요. 가을에 단품으로 하나 입었을 때 너무 좋은 느낌인데, 컬러도 여러분 이렇게 이거 괜찮죠? 이렇게 기본 로퍼이고 square toe인데 코가 이렇게 길게 빠진 것들이 저는 좀 지적으로 보이는데 딱 그 느낌이에요. 외피 내피 다 가죽이고, 사실 이렇게 지금 이거 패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패턴 있는 스타일들이 우리가 신으면 이렇게 주름 가잖아요. 그런 거에서 조금 자유롭다는 거.
Black cat creeping through the forest. Hey there,
여러분 이 니트는 그 브이넥 가디건 있었잖아요. 그거나 이거나 똑같은데 whole garment예요. Whole garment 니트가 뭐냐면 봉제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오로지 그 니트 직기 있잖아요. 그걸로만 옷을 완성하는 건데 어느 그레이드 이상 안 되면 사실 쓰지 않는 기법? 전체적으로 올록볼록할 게 없잖아요. 어차피 봉제선이 없기 때문에 그냥 몸에 맞게 그냥 딱! 이 정도로 텐션감이 좋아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트임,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빼도 입어도 되고, 아니 나 넣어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넣어 입어도 충분히 괜찮은. 여기 위에 뭐 자켓 입거나, 근데 그 자켓이 오버핏이 아니거나 할 때는 소매 정리하기 힘든 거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근데 이거는 우리들 몸에 이렇게 쫙 붙기 때문에 뭐 이렇게 정리할 거 없이 어떤 아우터를 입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들었고, 제가 입은 요 와이드 팬츠, 이거 마스터핏인데 텐먼스에서 마스터핏 제품들이 꽤 많이 있어요. 마스터핏? 장인이 만들어낸 핏이란 거죠. 폴리스판인데 텐션 좋고 무게감이 촥 느껴져서 이렇게 촥 떨어지거든요. 이걸 입고 여러분 하루 종일 앉아 계셔도 구김 안 가요. one tuck은 아니고 여기서 살짝 다트 잡혀서 요 정도 오는 느낌인데, 와이드 팬츠가 two tuck인 게 있고 지금 제가 입은 요 스타일도 있거든요. 어, 요 스타일. 대부분이 좀 커버하고 싶다 할 때는 사실 two tuck인 팬츠가 더 나을 것 같고, 슬림한 편이다 했을 때는 이 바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자켓 입어볼게요. 안 놀랄 준비하셔야 돼요. 자켓이 정말 잘 떨어져요. 정말 착! 진짜 웰메이드다, 착이다, 그냥 이런 느낌 들 거예요. 제가 입은 자켓들은 이것도 S 사이즈고 전체 S 사이즈고 일반 레귤러 핏인데 제가 입었을 때 요 느낌이에요. 요 정도 컬러감 느껴지시나요? 음, 여러분 요렇게 그냥 벨트 이제 밖으로 매서 이렇게 레귤러 핏, 일반 핏들 단정하게 입다가 잠깐 친구들 만나서 멋부리고 싶다 할 때는 벨트를 촥! 가을 결혼식 이러고 가면 되잖아요. 음, 요 느낌. 청바지에 흰 셔츠가 예쁘다, 청바지에 흰 티가 예쁘다, 그것만큼 쿨하고 예쁜 거 뭐죠? 청바지에 블랙. 어, 핏이 굉장히 딱 떨어지는 롤업 팬츠, 그리고 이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요 부드러운 구두 신었어요. 위에는 텐셀 셔츠인데 어, 진짜 핏 단추 이렇게 두 개 정도 열었을 때 이렇게 신기하게 예쁜 모양이 잡히는 거는 뭐죠? <laughs> 도대체? 어, 이게 유지되고 있어 이게. 이거는 또 제가 입은 게 S 사이즈고 너무 크게 입을 필요 없이 그냥 스트레이트로 딱 떨어지게 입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이런 바지들은 허벅지 맞추라는 거, 허벅지가 제이면 보기 싫으니까 제가 입었을 때 저는 요 정도 품 남으니까 딱 좋거든요. 가을 저녁 되면 또 쌀쌀하고 이럴 때 있잖아요. 블랙에 블랙 니트 이렇게 어깨에 두른 것보다 살짝 톤 차이 나는 요 느낌, 요런 느낌 또 너무 괜찮지. 춥잖아요? 그러면 파인 니트 시리즈인가 그건데 너무 좋다. 일단 이걸 이제 빼세요.
Lord, yeah, I've had troubles up on my mind.
다 빼. 이 니트랑 같이 살짝 찔러주시면 형태 예쁘게 잡혀요.
Seems like struggle always on the line. Ups and downs, it all takes time.
요렇게 그냥 요런, 요런 느낌?
Lord, grab my hand so we can fly.
음, 살짝 자연스럽게 삐져나오는 요 느낌? 요런 느낌을 살리시라고요.
No, I just need that comfort.
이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It's like everything they want from me.
<laughs>
Surrounded by the people I'm in love with. It might not seem like much, but I'm free.
이 룩 어때요? 기장에서의 언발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더 예뻐. 폴리로 되어 있는 주름 스커트 이런 거지 기본적으로 딱 있어야 되는 아이템 맞죠? 거기에 square toe 로퍼 신고 올 혼방된 자켓 입었어요. 허리에 벨트 매고 요렇게 연출했거든요. 잔 헤링본이고 핏감은 뭐 오버핏 이런 거 아니고 딱 레귤러 핏으로 S 사이즈 입었을 때 제 기준으로 요 정도. 단품 활용도도 각각 좋은데 뭐 자켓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바지랑 해도 무난한 컬러고 이 가격에 아 진짜 훌륭하다 하게 이제 딱 떨어져요. 여러분 사실 가을에는 요러고만 나가고 싶죠. 우리 어, 스카프나 하나 요렇게 두를까? 뭐 요런 느낌인데 기본으로 입을 니트 필요하다 하신 분들 이거 딱 보시면 돼요. 블랙부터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컬러들 딱 베리에이션이 돼 있고 십육 게이지예요. 원사의 두께와 실의 꼬임을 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옷을 견고하게 만들고 그리고 외관을 굉장히 클린하게 만들고. 짠! 어, 딱 요런 니트. 제 기준에서 S 사이즈 허리 요 정도. 어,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고 정말 예쁜 밸런스 이거. 어, 뭐 요 느낌 있잖아요. <laughs> 괜찮죠? 어, 요 느낌이지, 요 느낌. 요거. 프리미엄 코튼이라고 소개가 돼 있었는데 보니까 육십 수에 굉장히 고밀도예요. 원단이 얇은데 굉장히 단단한 느낌? 가공이 잘 돼 있어서 텐셀 섞인 것처럼 촉감이 쾌적하고 부드러워요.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워싱이 되어 있는 듯한, 그래서 너무 빳빳한 느낌은 아니라는 거. 입고 있는 팬츠는 어, two tuck wide 팬츠예요. 구두는 살짝 굽 사 센티미터 정도 있는 걸로 요걸로 맞춰서 신어볼게요. 바지 기장이 two tuck인 와이드 팬츠는 조금 더 길이감, 여유감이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사이즈 다 플러스 사 센티미터 있는 것들은 다 긴 사이즈를 택했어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키가 백칠십이라는 거. <laughs> 우리 이제 가을부터 주구장창 입는 여리여리한 골지 터틀넥 있잖아요. 카키 기운이 도는 grayish한 굉장히 세련되면서 감도 있는 그런 컬러가 여기 있길래 여러 개 보내주셨는데 저는 냉큼 이걸 짚었죠. 텐셀이에요. 어, 촉감 좋고 소매가 굉장히 길게 내려서 나 요 느낌 좋아. 여러분 지금 이 팬츠가 wide S 사이즈인데 제가 그레이 팬츠 아까 입었던 거 있잖아요. 같은 시리즈인데 M 사이즈 입었을 때는 요렇게 나왔는데 S를 입으면 거의 일자 핏처럼 요렇게 떨어져요. 근데 이 핏 예쁘지 않아요? 응. 제가 더블 자켓 한번 걸쳐볼게요. 요런 룩.
어때요? 어, 지금 컬러 신발에서 조금 버건디 컬러 좀 선택 잘한 듯? 여러분 자켓 핏이 미친 핏. <laughs> 여러분 제가 오픈했을 때 그냥 요렇거든요. 담궈 볼게요. 완전 그냥 클래식하게 요렇게. 핏이 오버핏 아니고 레귤러인데 살짝 제 어깨선에서 그래도 요 정도는 좀 나가 있네요. 기본템으로 완성한 쿨하고 예쁜 캐주얼 룩. 기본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 지금 이 목 파임 정도 딱 좋고 뭐 이렇게 어깨 품이라든지 뭐 소매 기장 이런 거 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몸통 넓이도 제가 이 스커트 안에 넣었는데 뺐을 때 뭐 요 정도 돼요. 이런 트임이 있고 이런 좀 섹시한 무드가 있는 이 스커트에는 로퍼. <laughs> 원단 스판이어서 편하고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트임이 요렇게 요렇게 있거든요. 예쁘다. 야! 이 정도도 되네. <laughs> 어, 이렇게 디테일, 이거 되게 새로운 디테일이다. 블랙으로 아까 whole garment로 돼 있던 이런 기본 가디건 입었었는데 이거 여러분 살짝 다르게 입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단추 밑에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잠그고 여기를 찔러 찔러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말려 올라가거든요. 이거 어떤가요? 괜찮나요? 오케이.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기본템 괜찮았죠? <laughs> 다음에도 또 괜찮은 것들 들고 찾아올게요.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저 가볼게요. 안녕.
All my shelters are opening.
뿅.
Feels like everything's crumbling.